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친구와 함께 할 건데, 자, 일단 초대하고, 내 친구하고도 와. 오케이. 뭐야, 이미 시작됐다. 야, 일단 글라드부터 죽인다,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노래야? 어, 뭐야, 이거. 내 하는 거 너, 형 어디, 아니, 친구야, 어디 있어? 친구야, 어디 있어? 친구야, 어디 있어? 해킹? 딴 보는가? 어, 친구! 야, 친구! 이 뚝배기, 뚝배기. 야, 우리 일단 높은 곳에 올라가자요. 높은 곳, 높은 곳, 높은 곳.
Form up on me.
아, 시작하네요. 뚜뚜뚜뚜뚜뚜뚜. 뭐야, 이거? 너.
음성 세팅 킬 수 있어요.
음성 세팅 켤 수 있어요.
야, 근데 너네 뭐해가 뭐야, 이거? 너네 뭐해? 어디에 떠나리지?
Hello, Demon Roy. Demon Roy in the chat. Demon Roy is in the chat.
<clears throat> 자, 우리 여기에 또 내릴래? 오케이. 제가 친구 따라가기인데, 뭐야, 친구 하면 죽었냐? 나 지금 친구 따라오는 거 맞나요? 야, 가자.
네? 여기에도 내려? 오케이, 나 지붕이다. 응, 지붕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가지? 오케이, 체력 안 깎았다. 여기 집 털어야지. 닫기. 오케이. 뭐야, 이거. 이거 어떡해? 정말당 탔어? 뭐야, 이거 집 문이잖아. 뭐야, 이거. 안 개꿀. 이 층으로 가는 길도 있네. 뭐야, 이거. 떡궁이잖아. 에이, 그냥 들지 말자, 떡궁은. 떡궁 쓰레기야, 그냥. 자, 여기에도. 이거 뛰어내리고. 날끔달. 오, 오케이, 총이다. 어. 친구야, 어디 있니? Hey, come on. 친구야, 친구야, 같이 가.
음, 마이크 이제 이상 없고요. 저 말할게요, 이제.
네.
여기 엠포 있어요. 여기 엠포.
F.
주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엠포.
F요?
잠깐만요. 저 저기랑 싸우고 올 테니까 엠포 드세요.
네, 이거 저, 이거?
그 다음에 그 권총 버리세요.
이거?
네.
이거 어떻게 보, 아, 또, 이거, 이거?
그거 말고.
이거,
저 적 죽이고 올게요.
친구야, 같이. 죽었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헐, 뛰어나와 보는데. 이런 미치. 제가 도와줄까요?
아니, 영상 찍고 있다며요. 나쁜 말 하지 마세요.
자, 죽, 죽었나요? 제가 갈게요.
아, 여기 와세요. 오세요, 오세요. 여기, 여기 오, 오 밀리미터 탄 엄청 많아요. 빨리 오세요. 엠포에 필요한 총.
음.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빨리 오세요. 빨리 오셈, 빨리 오셈.
네, 알겠습니다. 와, 여기 아직도 개 많아.
아, 아, 거기 말고.
어디요, 어디요?
여기요. 시체 상자.
최단가?
네, 거기, 거기에 님 죽을 거 많음. 가만히 있으면 다 먹혀짐. 이거 피씨배가 아니어가지고.
됐어요? 됐어요?
네, 빨리 가시, 가죠.
빨리 가시죠. 차 탈래요?
아직 차가 없으니까. 오, 여기 좋네요.
같이, 우리 헬멧 들까?
근데 왜, 왜 여기서 청소기 소리가, 청소기 소리가 들리죠?
엄마가 청도기 돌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일단 가죠.
친구, 친구 같이 가요.
저 지금 음성하고 있죠?
펀치 펀, 펀치 펀.
아, 펀치하지 말고 그냥 총 드세요.
친구한테 펀.
저 지금 여기 총소리 들리거든요?
네, 엠,
빨리 오세요. 백이십오 도 많아.
묻어요.
괜찮아요.
우리 기렁이 타면 갈까요?
아니요. 아직은 별로 지렁이 타면 갈 정도로 빡세지는 않아요.
같이 가요. 왜 이렇게 빨라? 저기 있나요? 없잖아요.
뒤에 있는데. 오, 잠깐만요. 저 따라오지 말아주세요.
왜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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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터치, 오케이.
죽였어요.
그럼, 어, 어.
아, 잠깐만요. 사람 보이거든요. 저 지금. 오지 말아주세요. 저한테.
오케이.
사람 보이거든요. 갑시다.
많이 죽일래요?
돌격.
죽었나요? 죽었나요? 죽었어요?
네.
그럼 같이 가지요?
그 시체 상자 좀 먹으세요.
네.
와보세요. 시체 상자, 시체 상자 좀 먹으세요.
네.
지금 협사 상자 좀 먹어야 돼.
네.
아, 지금 탄산총을 왜 먹지? 일단 여기, 여기 이거 먹으셨어요? 여기 있는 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먹으셨어요?
네.
여기 가방도 있을 텐데 가방이 없네요.
그럼, 띠.
아이고, 가방이 없.
오케이, 구호당겨 있다.
아, 구급상자가 있는데 왜 못 먹지? 아, 맞다.
눌러야지.
아이고, 아니 님이 다 먹으셨어. 오, 잠깐만.
오케이. 어, 가, 가도 돼요?
아직이요. 컷.
오케이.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왜 다 먹으셨어요? 필요도 없는데.
저요?
총소리 들리네요. 갑시다.
그러고요. 총 들어요?
총소리 들려요.
그럼 총 듭니다.
좀 멀리서요, 조금. 저 사배율 스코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이가인데요?
그럼 제가 총을 뚫게요.
사이가, 사이가가 다 죽이는데?
따이다가 뭐예요?
사이가요, 사이가. 쌩.
따라오지 말아주세요.
왜요?
위험하니까.
그럼 이상한 데로 갈게요.
같이 가지 마세요. 그냥 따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삐. 이건 따라가야겠.
오, 잠깐만.
그 총소리가 빨, 많이 들리대요? 기렁이로.
따라오지 말아, 말아주세요.
네. 나 만안경 변기로.
여기, 여기 세상에 있네요.
그리고,
그런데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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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만요. 저 건물 좀 들어갈 테니까 거기 망 좀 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망보려면 건물 들어가야 하잖아. 그런데 너,
아, 망 보지 말아주세요. 그냥, 그냥 그, 지금 문만 지키고 계세요.
건, 치킨문?
문 지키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저기 사람 있거든요. 잠깐만요. 비켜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야, 저기 다. 오케이.
죽였어요.
기다려주시면 제가, 제가 공격할게요. 제가요. 걱정 마세요.
공격 안 하셔도 돼요.
아, 잠깐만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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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저 아직 먹어주시기 말아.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아, 아직 먹어주세요.
<laughs>
아, 여기 빨리, 빨리 먹으세요. 아니, 장난치지 말고 먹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떠, 뭘 먹어요?
음, 뭐, 먹을 거. 아니, 가방이 없어가, 어, 가방이 많은데? 이런 거, 이런 거 먹. 막 많이 먹어줘요. 아니, 그 다음에 탄산음 쓰지 마세요.
개쓰레기야?
이게 똥 쓰레기.
이런.
됐습니다. 이제.
어, 레드 존 발사한다, 야.
잠깐만요. 저 수류탄이랑 좀 챙길게요. 수류탄 네 개나 있네요.
우리 차 타야 할 것 같은데.
아, 가방 공격이 못하네.
야, 레드 존이 어디냐면,
아,
레드 존이 무대, 어, 저기, 어, 레드, 기도 좀 보대요, 기도요. 기도 보대요.
아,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있나요?
사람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소리 나는데요? 총소리?
원래 몸을 피할게요.
아, 저기 사람 있네요. 잠깐만요. 성가시게 하네. 어디요?
응.
오, 사람이에요, 사람. 잠깐만요. 저 연막 좀 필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어, 지금 사람이 있거든요, 사람.
저 안개포도 안 보이잖아요.
아, 지금 안개 일부러 핀 거예요.
못 보게요?
네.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진짜. 일단, 일단, 있나 보다요.
조심하세요, 조심.
이런 다 가졌네.
아직 나가지 마세요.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아직, 아직, 아직.
일단 다 해주고. 근데 우리 계단 올리자요.
어디? 계단 올라. 아, 님이 일 층에 있어서 망 좀 봐주세요.
일 층.
일 층에 내려가세요.
여기요?
저기 있네요. 잠깐만요.
저도 돌게요. 저도 예전에 한 명.
아, 아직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그럼 나 죽으면 어쩌려고요. 일 층, 일 층에 있어요. 이런 미친. 일 층에 있던데. 어.
아, 님! 님 왜 맞으세요? 그거를. 잠깐만요. 님이 믿게 하세요. 저한테 다가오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믿게 하려고. 저 일 층에 내려가요?
아니야, 일 층에 내려가지 마세요.
야, 어, 저기 있습니다. 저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저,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오지 마세요.
나 죽여라. 음, 나가자.
저한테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 보여요? 밖에 있어요?
네.
두 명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런 진짜. 에이, 이런.
아니, 아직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있지.
좀 나가좀 놈.
아니, 가만히 있어주세요.
뭐, 한, 일단 구단도 떠주고.
죽였어요?
오케이. 가방에 뭐 남아있냐? 오케이, 아직 좀 괜찮아. 필요한 거 두 개 있으니까.
아, 잠깐만요.
네?
이거 받으세요.
뭐요?
이거, 이거 에너지 드링크요. 이거 그 다음에 먹으세요.
뭐요? 왜요?
네. 잠깐만요. 그 다음에 숨어 있으세요.
야, 미안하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망 좀 볼게요.
총 들고 막 봐야 되지 않을까요?
좀 들고, 그리고 일단 두그리고.
아까 누가 있는 것 같은데.
또 어디 보자.
가만히 있어.
아무도 없는데요? 아무도 없는데요, 여기. 어, 죽었어요?
죽였어요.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어요?
여기요.
같이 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님 아직 그거, 그거 쓰지 마세요. 저 아직 먹고 있으니까.
네.
응.
나 우리 둘만 살아남은 거야?
됐어. 가죠 이제.
콜.
저가 싶은데 다 와주시. 음, 잠깐만요.
우리는 치킨을 먹으러 갈 거다.
음... 오, 총소리, 총소리 들려.
총소리 들었는데.
그냥 갑시다. 무시하고 갑시다, 그냥.
저기도 짤프, 야, 레드 좀 발떴는데. 어, 저기 비행기 있다. 비행기.
아, 괜찮아요. 보급 먹다가 욕심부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아니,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같이 가요.
잠깐만요.
네. 어, 총소리 들었더니.
아, 저가 있어요, 그냥.
너무.
조용히, 조용히 갑시다. 저기 언덕으로.
펀치, 펀, 펀.
됐다요. 지렁이 하나. 저한테 오시면 지렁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잠깐만요. 기다려요.
아직 지렁이 아니에요. 와주세요. 빨리요.
내려 터졌는데, 나?
아니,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오히려 좀 빨랐어요.
아주 평화로운 마을이네요.
근데 여기에서 전, 정장이 시작될 거예요. 알겠죠?
네.
아, 근데 한, 한 명 죽었나요?
근데 저 칠 킬이에요. 님 영 킬이잖아요. 저가 다 케어해 주셨잖아요.
어, 땅동, 아직도 딴지 팔만이요?
음, 괜찮아요. 이 정도면 거의 끝난 거예요. 어, 저기 차가 있거든요. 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차로 갑시다.
저도 이미 아, 보여요. 저도 같이 가죠.
맞아요. 저 혼자서 가, 갖고 튈까요? 죄송합니다.
이름.
장난이에요.
이렇게 먹으면 풀피.
나 막 그냥, 나 그냥 도망가면, 도망가면 나 그냥 거기에 뚜렷한 던질 거다.
오, 벌써 전쟁이 일어났다. 이제 와주셔. 어? 비행기 소리가. 잠깐만요.
아니, 타격을. 어디 보자.
소리를 보니까 여기가 물가 쪽인데.
넌
돌아야 돼.
총으로 따라면 총으로, <laughs> 총으로 슉.
아닙니다. 멋있네.
배신자예요?
네.
난 아닐 것 같아.
돌아가지고 한 몇 쪽으로 갑시다.
어, 뭐야, 여기 물이잖아. 그럼 여기 누가 헤엄쳐 올 수 있다는 말?
괜찮아요. 설마 헤엄쳐 오겠어요?
평화로운 마을이 있는데. 여기 뭐 하늘도 봐요.
와우. 다리로 건너야 되네.
경치가 좋네. 달려. 일로 가는 거.
빨리 가야 되겠어요. 기름도 완전 빵이니까.
놈, 삐. 이거 누가 떴나요? 뭐 이거 총 던진다. 야!
그냥 갑시다. 어디야?
야, 피해요! 와도 부아!
도망가요.
든든든. 총을 따야 할 것 같은데요?
따라오는 건가요?
네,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총을 쏘지 마세요.
일단 장전하고. 수류탄 던,
알겠습니다. 이 길로 갑시다.
수류탄 던져야 할 것 같은데.
지금 던지면 망합니다. 오케이.
저기,
오토바이 쓰레기입니다. 참고로.
여기, 이, 이 길, 이 길, 여기 위로 가면 막 적들이 안 보여요. 알죠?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저한테 보여가지고.
막 저격하는 애들.
네.
어, 뭐야, 저기, 저기 낙하산 있던데?
됐습니다. 꿀.
내려요?
잠깐만요. 내려, 내려주세요.
네.
일단 차 댈게요.
네. 까베울.
차를. 님한테, 님 그거 못하잖아요.
까베울이 뭐예요?
오, 잠깐만.
미쳤다. 우리 이거 타고 도망갈래?
잠깐만요. 아니에요. 위로 올라오세요.
네, 알겁니다. 어, 너 떠들러 저기 오고 있다고.
어디죠? 엎드리세요.
뭐야, 이거. 엎드리다.
뭐, 뭐야. 거기 위에 있습니다. 도망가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누가 또 탄 좀 줬다.
조심해주세요.
뭐, 나 좀 살려줘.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저한테 오시면 안 돼요. 절대로.
네. 어, 나 죽었다.
안 돼요.
간도나야겠다.
아, 아니에요. 저도 죽었어요.
너.
괜찮아요. 그러면 바이요.
그럼,